두 달 전 KBS는 캄보디아 리딩방 조직의 거점을 단독 취재해 보도했습니다. 추가 취재 결과 이런 조직은 소규모에 불과했고 아예 대규모 범죄 단지가 여럿 있는 걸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KBS는 취재 내용을 국가정보원의 첩보와 교차 검증해 연속 보도합니다. 사안의 심각성을 전하는 과정에서 다소 충격적인 영상도 포함돼 있음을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원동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벨트를 풀어서 사람을 저렇게 때립니다. 손발에 수갑을 채워놓고요. 우리 영상을 보여주면서 너도 똑같이 이렇게 전기로 지질 거다.
이 끔찍한 고문 영상들, 캄보디아 등 동남아의 범죄 단지에서 찍힌 것으로 추정됩니다. 저희 취재진은 피해자들의 진술 등을 토대로 특정한 캄보디아의 한 범죄 단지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수도 프놈펜에서 약 35km 정도 떨어진 곳.
창문 내려봐도 돼요?
아니요. 하지 마요.
경비가 삼엄한 상황이어서 취재진이 내릴 수는 없습니다. 창밖을 보시면 사람 키 2배 높이의 담벼락이 주변을 둘렀고 그 위에는 철조망까지 쳐져 있습니다.
담 너머 상황은 어떨까? 4층짜리 건물 10여 개가 빽빽히 들어선 거대한 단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គឺចង់និយាយថាគេមិនឲ្យយើងចូលទេប៉ុន្តែដោយសារថាជនជាតិចិនដែលគាត់អង្គុយពីក្រោយយើងហ្នឹងគាត់អ្នកឲ្យចូល។
무장 경비원의 신원 확인을 거쳐 안으로 들어가자 긴장한 모습의 사람들이 여기저기 오가고 건물 난간에는 빨래들이 널려 있습니다. 총을 찬 경비원들이 순찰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경비 자체가 수갑이랑 삼단봉 그리고 이제 걔네들만의 그 경비복이 따로 있어요.
취재 결과 여기가 바로 투자 리딩방 등 각종 범죄가 일어나는 곳이었습니다.
1층에는 전부 다 이제 보이스피싱 공장들 같은 느낌이었고요. 휴대폰이 뭐 한 8, 90대씩
심지어 이 단지 안에는 시체를 처리할 수 있는 소각장이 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그냥 사탑처럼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캄보디아 화장터라더라고요. 연기가 나요.
KBS 뉴스 원동입니다.
네, 이런 범죄 단지에 납치됐던 피해자 2명으로부터 당시 어떤 일을 겪었는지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계속해서 이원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캄보디아 진출을 계획하고 있던 사업가 A씨.
경북 구미에서 이제 미팅을 처음 했었고요. 7월 2일 날 캄보디아로 날아가게 됐죠.
그런데 공항에는 물류업체 직원이 아닌 중국인과 캄보디아인이 나왔습니다. 태자단지 조직원인 이들은 A씨를 검은색 승합차에 태웠고
가방에서 권총을 꺼내서 허벅지에 갖다 대고 이제 중국인이 앞에서 번역으로 가만히 있어라.
근처 호텔로 이동해서는 법인 통장 비밀번호를 요구하더니
다 풀어라. 풀 못 풀겠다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내가 좀 이따가 네 손가락 잘라서 풀면 된다.
A씨가 계속 반항하자 그들의 범죄도시 태자단지로 끌고 갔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지옥.
손에 수갑 차고 3단봉으로 두드려 맞고 뼈가 빠졌는데 그 뼈를 계속 일부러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느낌.
A씨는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온몸이 물집이 잡히고 그 물집이 다 터지고 그게 이제 후유증으로 양쪽 눈 다 각막 이식을 해야 된다.
A씨는 2주 뒤 가족들이 몸값 3천만 원을 보내고 나서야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 B씨는 지난 4월 여러 개의 통장을 들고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10장을 만들어서 오면은 한 장당 이제 2천만 원을 준다고 먼저 해서.
아는 사람 명의까지 빌려 통장을 만들어 갔지만 그 끝은 납치와 폭행이었습니다.
사람들 4명이 올라와서 그냥 막 두드려 패더라고요. 두 손과 두 발을 잡아요. 포트기에 물을 데펴갖고 물도 얼굴에 부으려고 하고 하는데
역시 수천만 원을 내고 목숨은 건졌지만 끔찍한 악몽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꿈에 몇 번 나왔어요, 사실. 그래서 생각을 안 하려고 많이 했죠. 왜냐면
KBS 뉴스 이원입니다.
네, 우리 정보당국이 파악하고 있는 캄보디아 내 대규모 범죄 단지는 세 곳에 이릅니다. 앞서 보여드린 태자 단지 외에 다른 범죄 단지들을 최인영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
프놈펜 외곽의 한 대로, 또 다른 범죄단지인 원구단지가 있습니다. 무장 경비들이 출입구를 지키고 철저한 신원 확인을 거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원구단지 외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담벼락이 높게 설치돼 있고 지금 철문이 열려가지고
취재진이 자리를 피하자 곧바로 무장 경비들이 나와 주변을 살핍니다. 촬영 장비를 표현하듯 손동작을 하고 취재진이 이동한 자리를 확인합니다.
យើងអត់ដឹងដែរតែបើថាបើដឹងគេប្រាប់ថាជាអគារអនឡាញ។
취재진이 확보한 이 건물 내부 영상. 컴퓨터 모니터 수십 대가 놓여진 사무실에 사람들이 앉아 각종 사기 범죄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프놈펜에서 약 25km 남서쪽 태자단지 인근에 또 다른 범죄단지가 나옵니다. 피해자 B씨가 감금돼 있던 망고단지입니다.
정문 출입구는 역시 경비 인력들이 지키고 있는데요. 드나드는 차량과 사람을 하나하나 검문하는 모습입니다.
내부 모습을 보니 단지 안에서 의식주가 해결 가능한 그야말로 범죄 도시입니다.
파란 지붕인데 이런 데는 시장이나 술 먹는 곳, 마트 이런 곳이고 또 농구장 지나고 나면 오른쪽에 카지노가 있어요.
높은 담장과 삼엄한 감시에 탈출은 꿈꿀 수 없는 구조입니다.
제가 3층에 갇혀 있었는데 1층에 갇혀 있었으면 사람들 자는 시간에 담 넘을 생각도 해봤을 거고.
우리 정보당국이 파악하고 있는 캄보디아 내 범죄단지는 모두 3곳, 모두 중국인이 총책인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까지 캄보디아에서 취업 사기로 감금됐다고 우리 대사관에 신고한 사람만 105명, 대부분 이런 범죄단지로 간 걸로 추정됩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네, 그럼 이 사건 취재한 최인영 기자와 한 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난 보도 이후 2달 만에 다시 캄보디아에 간 거죠. 이 취재 경위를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취재진은 지난 8월 캄보디아 리딩방 조직의 이 사기 범행을 보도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추가 취재를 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가정보원도 이 캄보디아 현지에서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 관련 첩보를 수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이후에 국정원과 여러 차례 협의를 거쳐서 이 캄보디아에 있는 범죄단지 세 곳의 위치를 공유받고 저희가 직접 현장 취재를 다녀왔습니다.
그 앞선 보도를 보니까 이 고문 영상이 상당히 충격적이던데 그 영상을 어떻게 확보한 건가요?
네, 이 영상은 납치된 한국인과 또 범죄단지에서 일하고 있는 조직원 등 총 2천여 명이 속해 있는 텔레그램 대화방에서 확보를 했습니다. 이 중국 총책들이 캄보디아 등 동남아 등지에서 실제로 자행한 고문 영상으로 추정이 되고요. 저희가 만난 이 납치 피해자들도 조직원들이 이 영상들을 보여주면서 협박을 하고 또 똑같이 고문을 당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렇군요. 그 지난 취재보다 이번이 더 위험했을 것 같은데 그 현지 상황이 좀 어땠습니까?
네, 지난번이 중소기업 정도였다면 이번에는 그러니까 대기업, 말 그대로 이제 범죄 단지였습니다.
네.
그만큼 경비도 삼엄했고 프놈펜 시내에서 떨어진 외딴 곳에 있었기 때문에 취재진의 취재 활동이 쉽게 눈에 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촬영을 하려고 단지 근처에 가니까 경비원들이 뛰쳐나온 그런 위험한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런 상황을 고려를 해서 이 500m 상공에 드론을 띄워서 내부 모습을 촬영하는 방식으로 또 이 취재에 최대한 안전을 유의하면서 취재를 했습니다. 저희가 내일은 이 프놈펜 공항에서 직접 잠복을 하면서 실제 납치 피해로 이제 의심되는 현장을 추적하고 또 포착한 과정과 또 왜 한국인들이 이렇게 범죄의 표적이 되는지 그 이유를 자세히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후속 보도 기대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들 이게 교도소나 다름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그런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사무실 다 컴퓨터 싹 세팅이 돼 있고 중국 애들이 바라는 저희 한국 팀한테 바라는 그 매출이 한참 못 미쳐가지고 얘네들은 한 150억, 300억을 바랬거든요. 그래서 그거 뽑을 때까지는 못 나가게 한다는 그런 압박도 있었는데 나가서 놀 시간에 저기 피해자분들이랑 이제 뭐 연락 한 통이라도 더 주고 받으면서 친밀감을 더 쌓아서 입금을 더 하게끔 만들어라 라고 중국 애들이.
건물 통이 다 사기 조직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규모는 일단 4층에만 30명 기준 한 방 10개로 해서 사기 가담하시는 분들만 300명 정도 되고, 8시에서 10시까지는 사무실에 있으면서 이제 피해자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이제 친밀감을 쌓도록,
그리고 가드로 보이는 남자분들이 4명에서 6명 사이 이렇게 다 지키고 있어서 외출은 자유롭지 못하고 거의 감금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밥은 하루 두 끼 그 한식당에서 도시락을 보내주시고 따로 취침 시간 이런 건 없어서 그냥 퇴근하고 알아서 그냥 방에서 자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이폰을 막 몇십 대 주거든요. 그럼 이제 밴드 프로필 만들고 매니저 프로필 만들고 복사 붙여넣기만 계속 일일이 방마다 다 하는 거예요. 1번부터 30번 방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번호가 적혀 있는데 그 가상의 인물마다 컨셉들이 다 있어가지고 뭐 주식 초보 아니면 뭐 여기 좀 오래 계신 분들 이런 식으로 피해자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이제 친밀감을 쌓도록 계속 대화를 유도해서, 일단은 다른 조직과는 다르게 처음엔 대가를 뭐 요구하질 않아요. 뭐 이제야 이런 식으로 보내면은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으로 애널리스트라는 분한테 이렇게 진단 부탁드립니다 하면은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전문가처럼 이렇게 답장이 오거든요. 그걸 저희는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놓고, 입금을 유도할 때는 만약에 보유하신 주식 종목들이 있으면은 좀 약간 팔으라는 식으로 정리해서 여기다 넣으라는 식으로 이렇게. 애널리스트 분은 한 2월쯤에 캄보디아로 왔습니다. 이렇게 피해자분들한테 주식 분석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저희 총책이 애널리스트를 좀 영입해 온 거죠.
저희 담당자들은 따로 관리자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번 막 한 30% 15%씩 올랐을 텐데 뭐 한 시간, 2시간도 채 안 돼가지고 바로 매도만 하라고 매도 사인만 다들 드리는데 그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제 시간을 따로 조작을 해가지고 이 시간에 매수했으면은 지금 현 시간부로 막 30%가 오른 주식이 있다 이러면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해가지고 30% 수익이 나게끔 만든 다음에 그리고 바로 매도를 하시라고. 한 달에 기본급 200만 원, 그리고 이제 총 피해 금액의 1.2% 정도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는 주급이었고, 근데 갑자기 이제 한국 가서 그냥 파트 끝나는 날에 한국 가서 테더라는 코인으로 받던지 아니면 현금으로 받던지 총 피해 금액의 수익을 나누다 보니까 한 명이라도 뭐 늦게 출근하거나 일을 대충 하면은 좀 다들 눈치 보여서 잘하는 것 같아요. 약간 돈이면 다 되는 나라라고 알고 있는 것 같아서 부패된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뭘 해도 돈만 주는 약간 내보내주는 그런 느낌이라 그래서 다들 캄보디아에서 하는 것 같아요. 거기 캄보디아 경찰도 한번 왔었는데 한국인이 약간 마약에 연루돼서 근데 그냥 돈으로 바로 해결되는 거 보고 그냥 놀랐습니다. 두 달은 이제 피해자분들, 즉 회원분들한테 무슨 뭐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그냥 대화만 하거나 그러니까 이득만 드리는 거죠. 뭐 주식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종목 진단도 해드리면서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거래소 가입 유도하고 이제 한 4개월 정도 한 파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한 파트가 끝나면 이제 다른 팀이 와서 다른 회사, 다른 증권사를 사칭해서 다시 시작하고요.
최근 여러분의 휴대전화로 이런 문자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높은 수익을 보장한다. 좋은 종목을 추천한다. 투자금을 갈취하려는 리딩방 사기 조직이 보내는 문자입니다. 이런 사기는 주로 동남아시아에 거점을 두고 운영이 되는데 KBS가 한국 언론 최초로 캄보디아에 있는 리딩방 사기 조직의 본부를 직접 취재했습니다. 첫 소식 최인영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인구 220만 명이 살고 있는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시. 시청에서 1km 정도 떨어진 도심 한복판에 30층 넘는 빌딩 하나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건물이 있는 곳은 가게가 늘어서 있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번화한 거리입니다. 인터넷엔 숙박시설로 등록돼 있지만 예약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의문의 고층 빌딩에 리딩방 사기 조직의 본부가 있다는 게 내부자의 증언입니다. 이 건물의 몇 개 층을 쓰면서 한국인 수십 명이 중국인 총책의 지시에 따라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다는 겁니다.
총책도 중국이고 건물도 자본도 다 중국이라 한국인들은 한국 예비 피해자분들을 대상으로 영업
진짜 한국 사람들이 있는지 건물 앞에서 기다려봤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젊은 한국인들이 음료 꾸러미를 들고 건물로 들어갑니다.
한국인이다.
취재진도 따라 들어가자 건장한 남성들이 출입을 가로막았습니다. 장기 임대를 알아보러 왔다고 하자 안으로 들여보내줬지만 낯선 외부인에 대한 경계의 눈초리는 풀지 않습니다. 로비엔 휴대전화 충전기로 보이는 기계들이 쌓여있고 젊은 남성들은 출입증을 제시한 뒤에야 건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나씩 갖고 있어요. 그걸로 엘리베이터를 찍고 외출도 사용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직원 안내를 받고 진입한 건물 내부, 방을 장기간 빌리면 건물에서 숙식을 해결할 수 있다고 안내합니다.
សម្រាប់បន្ទប់ធម្មតា Wi-Fi អីអត់មាន free ចឹងណាអាហ្នឹងបន្ទប់ធម្មតាតែបើសិនជា
식당과 매점, 운동시설까지 갖춰져 있어 외부 감시를 받지 않고 사기 행각을 벌이기엔 최적의 장소입니다.
외출 자유롭진 않았고 그냥 중국 애들 마인드는 나가지 말라는 거고 괜히 나가서 사고 치면 안 되니까.
출입 제한 구역도 있는데
ទៀតប៉ុន្តែផ្នែកផ្សេងហើយផ្នែកដែលគេតិចដាច់
이곳은 중국인 총책 전용 구역이라고 내부자는 전합니다.
VIP 카드가 따로 있는데 그런 분들만 올라갈 수 있어서.
경찰 감시망을 피해 지금도 캄보디아에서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사기 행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캄보디아에 있는 리딩방 본부에서 사기 행각에 가담했던 한국인 조직원들이 지난 4월 귀국했습니다. 이후 경찰의 수사는 시작됐고 조직 내부자 가운데 한 명이 KBS의 범죄 사실을 알려오면서 취재도 시작됐습니다. 프놈펜에 있는 리딩방 본부에서 일하는 한국인들의 행적을 원동희 기자가 현지에서 단독 추적 취재했습니다.
리딩방 건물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일주일에 단 한 번 허락되는 외출 시간뿐입니다.
금, 토요일 중에 뭐 A팀 금요일, B팀 토요일, C팀 일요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외출을.
외출 시간인 주말 밤이 되자 한국인 조직원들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건물 밖으로 하나둘 나옵니다.
불렀다면서요. 불렀다면서요. 이제 얘기합니까?
조직 거점 인근을 배회하는 한국인 청년들의 존재는 이 낯선 도시에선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មកអត់មកកូរ៉េច្រើនអត់មកមនុស្សកូរ៉េមកអត់បាទមកជាងពី
이곳 캄보디아 프놈펜 현지에서 리딩방 조직의 실체를 확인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조직에 몸담았던 한국인 조직원 중 일부가 올해 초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귀국한 조직 내부자의 제보를 받은 경찰의 추적도 시작됐습니다.
아니, 무슨 뭔데? 저 그렇게 못해요? 모르세요? 변호인 선임하실 수 있고 불리한 진술 거부하실 수 있고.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는 남성. 캄보디아에서 올해 4월 귀국한 국내 총책 40대 A씨입니다. A씨와 함께 귀국한 한국인 조직원 9명은 사기 등의 혐의로 경찰에 검거됐고 최근 전원 구속됐습니다. 이들 중 일부를 송치한 경찰은 나머지 조직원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원동입니다.
이번에 구속된 리딩방 사기 일당은 단 두 달 만에 피해자 53명에게서 37억 원을 끌어모은 걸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이 사기 조직은 여전히 활동하고 있어서 피해 규모는 갈수록 커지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박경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구속된 국내 총책 A씨 등 일당은 캄보디아에서 지난 3월과 4월 두 달 동안 활동한 조직원들입니다. 해외 유명 투자회사를 사칭해 가짜 주식 투자 앱을 만들고 실제로 주식 거래가 되는 것처럼 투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 처음엔 피해자들이 직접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자문을 통해 일부 수익을 내게 한 뒤 본격적으로 돈을 뜯어낸 겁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피해액만 37억 원, 피해자 수는 53명에 달합니다.
그 외국인 계열의 조직이 물적 장비, 예를 들면 그 건물, 그 숙박할 건물을 담당하여 지원해주고, 한국 조직은 콜센터 조직으로 피해금을 입금받는.
국내 총책 A씨 등은 조직원을 모집, 교육하고 피해자들을 직접 접촉하는 등 역할을 나눠 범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내일 자금 한번 구해보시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그것도 어렵게 구해 어제 400만 원 납부했어요.
특히 A씨 등은 최대 1,000만 원가량의 월급을 약속하며 번역 아르바이트나 투자 자문 등 분야별로 한국인들을 모집했는데 경찰은 한 번에 20, 30명 정도가 캄보디아에서 범죄에 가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9월부터 이런 리딩방 피해액을 집계하기 시작했는데 불과 11개월 만에 피해액은 5,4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KBS 뉴스 박경준입니다.
KBS 사회부 기자들이 국내 언론 최초로 해외에 설치된 불법 리딩방 본부를 현장 취재하면서 이들의 조폭식 조직 운영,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어떻게 돈을 뜯어내는지 구체적인 범행 수법 등을 밝혀냈습니다.